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칠월 이십일 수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그리고 저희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 그리고 관심 종목 니콜라 테슬라, 그리고 저희가 보유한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된다면 루시드 그룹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미국 증시입니다. 미국 증시는 어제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요. 음, 전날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전날 전일 종가에서 시작하든지 해서 아래꼬리 살짝 달고 올라가면 좋겠다. 올라가면 여기까지 올라가면 좋겠는데 그렇게는 뭐 안 바라겠고, 이렇게 윗꼬리 다는 육십일선 저항으로 작용되는 이런 캔들 하나 나와주면 좋겠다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비슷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전날까지 보면 양봉으로 딱 마감 좀 지지하고 오일선 지지하고 지금 육십일선 언저리까지 올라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오늘 한번 양봉이 하나 더 나온다면 음, 골든 크로스 나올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 오늘 한번 더 지켜봐야 되는데요. 어, 캡처해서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일선하고 십일선 이제 골든 크로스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양봉이 하나 놔준다면 이렇게 돌파해 주는 거, 돌파해 주는 양봉이 하나 나와준다면 오일선과 십일선이 골든 크로스 나오고 이십일선이 파, 받쳐주는 모습, 이런 게 한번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음, 오늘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러지 않고 밀린다면, 어제 많이 올라와서 밀린다면 저는 종가에서 살짝 갭 떠서 시작하겠죠. 그래서 살짝 올라가는 액션을 취하다가, 취하다가 내려와서 이렇게 윗꼬리 달고 아랫꼬리 달고 이런 거 하나 나와줘도 된다. 네, 어차피 오, 골든 크로스만 일단 나와주라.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나스닥입니다. 네, 나스닥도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음, 돌파를 해서 음, 큰 이슈는 없지만 만약 간다면 음, 전일 종가 돌파해서 진짜 육십일선 돌파해주는 양봉이 하나 나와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어, 나와버렸습니다. 어, 이제 급등을 했어요. 삼 퍼센트 이상 <laughs> 급등해서 기분은 좋습니다. 해서 요거를 좀 살려보자. 밀리지 말고 한번 살려보자.
왜냐하면 지금 현재 다음 주 연준에서 칠십오 피피로 인상할 것이라는 그 기대감도 있고요. 그리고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진행되는 가운데 대체로 예상 대비 양호한 실적이 발표되면서 실적 기대감도 작용을 해서 어제 급등을 한 것 같습니다. 어제 보면 대형 기술주, 그 다음에 에너지 관련주, 그리고 금융주 섹터가 그, 그, 이, 저, 상승에 그 뭐 이바지했는데요. 어, 오늘도 한번 더 가주면 좋겠다. 저는 종가에서 시작해도 되고, 갭도 시작해도 되고, 아래로 살짝 해서 육십일 선을 딱 지지하고, 지지하고 올라가줬으면 좋겠다. 많이 안 올라, 안 올라가도 된다. 이 정도면 올라가도 된다. 왜냐, 여기가 매물대니까. 여기 매물대니까 바로는 못 갔을 것이다. 해서 윗꼬리 달고 이렇게 마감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그러지 않고 밀린다면, 밀린다면 여기서 그냥 바로 처음부터 밀려보라. 처음부터 시작해서 전 종가에 시작해서 살짝 밀려서 오일선 터치하고 장 후반에 돌파하는 양봉 하나 나와주면 좋겠다. 어디까지? 요까지. 왜냐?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매물대기 때문에 더는 많이는 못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예상됩니다. 오늘도 한번 지켜보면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제 어제 매매된 종목인데요. 어제는 저희가 매매를 안 했습니다. 매매를 안 하고 보유한 종목 지켜보고 있었고요. 음, 현재 지금 글로벌스타는 저희가 매매가가 일 점 삼오인데, 음, 이거 내려가겠습니다. 네, 글로벌스타 지금 일 점 삼오 매가인데 지금 현재 일 점 사, 한 삼 점 오육 정도 수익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크로노스 그룹도 저희가 매수하고 있는데 요거는 지금 한 마이너스 일 퍼센트 본전 매수가 부분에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셈트랙스가 지금 많이 밀렸는데요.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밀렸는데 오늘 셈트랙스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셈트랙스 요때 이렇게 사셨으면 수익 나셨을 거고요. 저는 음, 좀 변칙적으로 매매를 해서 좀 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내려온다면 십일선 언저리 영 점 삼이육칠, 영 점 삼이육칠에 한번 내려오면 한번 더 추가 매수해서 세 번째 매수, 추가 매수도요. 매수해서 단가 낮추고 수익으로 마감을 마무리 치려고 음, 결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관심이 있으시면 여러분들도 영 점 삼이육칠에 매수 걸으셔서 만약에 체결되면 삼 퍼센트의 전량 매도 걸고 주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글로벌스타입니다. 근데 글로벌스타는 저희가 일, 저 매수가가 말씀, 말씀드렸다시피 일 점 삼오입니다. 일 점 삼오. 이건 매수가 보유자 영역이기 때문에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올라오면 지금 한 삼 점 오 오육인데 본장에서 이제 뭐 이렇게 뭐 하든지 어쨌든 간에 삼 퍼센트 이상으로 익절하고 마무리 치려고 지금 매도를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다음은, 음, 셈트랙스.
크로노스, 크로노스도 지금 매수가 부분인데요. 현재 마이너스 일 점 팔육이고요. 만약 바로 올라간다면 뭐 익절할 거고, 만약 밀린다면 음, 이 점 구일 여기 있죠. 여기 오면 한 번 더 추가 매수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면, 있으시면 이 점 구일에 뭐 소액으로 한번 매수하셔서 좀 담아놓고 한번 체결되면 음, 삼 퍼센트의 매도 걸고 주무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테슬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도 다 지우겠습니다. 테슬라 지금, 지금 프리젠에서 양봉으로 나와 있는데요. 어, 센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여전히 매수세 살아있고, 그 다음에 좀 더 세력이 들어오는 모습, 그리고 큰 형이면 쭉 지금 벌써 뭐, 뭐 몇 달 전부터 들어와가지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 모습이죠. 여기서 요 자리가, 요 자리가 보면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가 요 자리 박스권 형성된 자리. 바로는 못 간다. 바로 못 간다. 예, 바로 가, 가, 가고 싶은데 바로 못 간다. 그러니까 어디까지 갈 수 있냐? 여기까지 갑니다. 간다면 팔백십구 달러. 팔백십구 달러. 이 언저리에 올라오면 가지고 계신 분은, 비중이 많으신 분들은 뭐 수익 중이다 그러면 좀 챙기시고, 만약에 내가 매수가 무거운 언저리다 그러면 한 절반 정도 음, 줄이십시오. 줄이셔가지고 내려오면 뭐 추가 매수하고 하면 되고, 올라가면 올라온 건 보유한 만큼 수익을 챙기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도 어떻게 움직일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음, 요거는 종가에, 오늘 종가에 한번 사고 싶다. 양봉 이렇게 마감하면 오늘 종가에 한번 사고 싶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오일선 단가는 여기 칠백삼십이 점 육이삼육, 칠백삼십이 점 육이삼육. 어, 죄송합니다. 왜 가만 칠백삼십이 점, 네, 그리고 십일선 단가는 칠백십삼입니다. 정확하게 딱 칠백십삼이네요. 올라가면 챙겨야죠. 예. 중장기는 요게 장평이 밑에 내려왔을 때 중장기로 보는 거고요. 예, 지금 중장기 장평이 밑에 있어야 됩니다. 예, 장평이 밑에 있어야지만 이렇게 수익이 그 중, 스윙이나 중장기로 들고 갈 수 있는 거고요. 지금은 여기가 여기, 여기가 저항작용하기 때문에 여기, 여기 돌파하면 thank you고, 돌파해서 지지하고 올라가면 thank you인데, 만약 그러지 않고 그러지 않고 여기 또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부딪혀서 빠져버리면 또 바닥으로 나오기 때문에 스윙 중장기는 좀 힘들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현재 지금 지지가는 칠백삼십이입니다. 칠백삼십이를 지지하면 이 오일선을 타고 올라갈 겁니다. 오일선 타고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어떻게? 쿠팡처럼. 쿠팡 지금 오일선 타고 올라가거든요. 쿠팡도 지금 오늘 매수 타임입니다. 매수 타임. <laughs> 쿠팡 여기 내려온다면 십육 점 구이. 네. 어, 좀 말이 좀 파, 어, 죄송합니다. 십육 점 구이. 네, 십육 점 구이. 십육 점 구이 한번 사고, 만약 한번 더 밀린다 그러면 십일선. 십일선이 십오 점 팔오. 십오 점 팔오. 이렇게 매수 걸고 대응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쿠팡도 좋습니다. 어디까지 갈 거냐? 여기까지 갑니다. 일단은 마지노선역 여기입니다. 저항 한 이십일 도 언저리 가니까 요 정도 올라가면 다 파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관심 있으시면 한번 매수 걸어 보셔도 한 주, 두 주 소액으로 한번 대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아, 예, 테슬라죠. 이제 그러니까 테슬라도 쿠팡처럼 오일선 타고 올라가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오늘 올라간다면 종가에 한번 사셔도 되고, 아니면 그 다음날 오일선 내려오면 오일선 언저리에서 한번 매수하셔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단가가 셉니다. 단가가 세기 때문에 음, 한번 총알이 빵빵하신 분들은 한번 조금만 매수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테슬라는 음, 갑니다. 네, 제가 좀 갑니다. 갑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니콜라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니콜라는 아직 확신이 안 듭니다. 확신이 든다는 건 아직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일단은 제가, 제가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지금 니콜라 프리장에서 양봉이 나오는데, 음, 좀 벙커일 수도 있으니까 뭐 본장까지 가봐야 됩니다. 제가 어제 요 돌파하면, 돌파하면 종가에 사든지 그 다음 눌러줄 때 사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돌파를 못했어요. 여전히 여기가 강력한 저항자리입니다. 이 단가가 지금 얼마냐면 음, 오 점 팔사입니다. 오 점 팔사. 오 점 팔사.
이 오 점 팔사 돌파하는지 안 하는지 지켜보고, 돌파하면 그 다음날 오일선에 매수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아, 안 사는 게 좋습니다. 좀 지켜봅시다. 지켜보시고 이게 이렇게 갔다가 밀릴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이거 돌파하는지 보고 그 다음날 눌러줄 때 오일선을 사든지 뭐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매수세는 살아있고 조막조 세력도 들어와 있는 모습, 큰형님도 들어와 있는 모습인데요. 어제 왜 밀렸는지, 왜 음봉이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양봉이 나오는데 오늘 오 점 팔사를 돌파하는지 한번 지켜보고 대응해보자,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다음은 <clears throat> 루시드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루시드 저희가 잠시만요. 루시드 어디갔노? 네, 저 루시, 루시드 저희는 저 여기 요날에 요날인가? 좀 삼 퍼센트, 사 퍼센트에 익절가 나왔죠. 밀리는데 루시드도 지금 오일선 타고 가는 점 지켜봐야 됩니다. 오일선 어떻게 쿠팡처럼 그러니까 오늘 음, 바로 가면 사면 안 되고 만약 내려온다면 한번 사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오일선 단가는 이십 점 일이오삼, 이십 점 일이오삼 이렇게 한번 사시면 되고, 만약 십일선 단가가 밀린다 그러면 십일선 단가에 사지 마시고 요 세력선 단가가 십구 달러, 네, 좀 널찍하게, 네, 십구 널찍하게 사시면 십구 달러 언저리에 한번 매수 걸고 추가 매수 걸고 대응해 보셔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디까지 가냐? 여기까지 가겠죠. 여기 단가는 이십사 점 육구, 이십사 점 육구니까 이십사 점 육에 팔면 육구니까 이십사 점 육에 매도 걸고 대응해 보셔도 되고, 삼 퍼센트 위로 올라오면 전량 챙기셔도 됩니다. 일단 루시드도 매수는 살아있고 조막도 살아 들어와 있고 큰형님도 쭉 들어와 있는 모습, 여기 살짝 가출했지만 그 전까지 계속 지켜진 들어와 있는 모습이라 음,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네, 요것도 갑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루시드는 갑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고 대응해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따 장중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성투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